아빠다 나왔다. 이야, 우리 닭들이 알을 나는 거 봐봐라. 이야, 깨끗하게 잘랐지. 이 두 개는 저쪽에 있는 닭들이 풀 속에다 숨겨놨어. 저거. 저거는 우리 멍멍이 주고 여기 있는 것만 챙겨가야지. 깔끔하게 놨잖아. 응? 아이고야, 씨, 이거 한판 되겠다. 아유, 아유, 씨. 또 떨어질 뻔했어. 아유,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빠다, 아빠다. 바깥에 등을 내가 꺼놨어. 미안하다. 어? 이제 나와도 돼. 어? 아이고야, 이거 몇 개를 난 거야, 이거. 어? 이거 두 개 빼고. 이거 몇 개를 난 거야, 이거. 응? 야, 이틀 만에 온 거냐, 3일 만에 온 거냐, 이거 기억이 잘 안 난다. 응? 다 뺐지. 여기 다 뺐지. 이야, 5개만 있어서 한 판 채우는 건데. 어? 아니지, 3개만 있으면. 원래 이쪽에서 6, 12, 3, 6, 6, 12, 12개를 놨어야 했는데 딸랑 2개 난 거야. 저쪽 에미다가. 얘네는 초란이고. 이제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빼놔야 돼. 얘네들이 알 훔쳐간 걸 몰라. 아빠다, 아빠다, 일로와, 일로와. 아빠다, 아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풀 줄까? 일로와. 얘는 지금 한 5일째 품고 있는데 새끼가 나올지는 모르겠어. 어디 사료 좀 보자. 가위 어디 있어? 사료가, 야, 이제 사료 거의 다 빠졌다. 아이고야, 그러네. 응? 여기 주둥이에서 파 먹었지? 응? 여기는 파먹지 않았는데 어떻게 모가지를 집어넣지? 응? 또 희한하네. 아, 풀 잘라다 줄게, 풀. 아빠다, 아빠다, 응? 아빠다, 아빠다. 풀 잘라줄게, 풀.
응. 어휴, 얘 깜짝 놀랐네. 저놈이 내 고추 찍는 척 깜짝 놀랐다, 씨. 응? 응. 얘는 한글이. 응? 사료가 많이 안 줄었어. 아주 좋아. 어? 이렇게 요만큼씩 해줬더니, 아, 두 배로 수명이 길어졌어, 사료가. 어? 사료가 두 배로. 아이, 이거 칼이 진짜, 씨. 가위가, 씨. 새거 사왔는데, 씨. 응? 시원찮다, 이거. 응? 근데 미안하다. 선풍기를 켜준다고 요 형광등을 갖다 꺼버려가지고 얘네들이 밤낮으로 먹는데, 씨. 형광등이 꺼져 있으니까 얘네들이 안에 들어가 있던 거. 그래서 24시로 놀게 해놨지. 에이, 진짜로, 씨. 아우, 열받는다, 이거. 아유, 진짜로, 씨. 가위라고는, 씨. 야, 알을 많이 놔줘서 고맙다. 잉? 어, 풀 줄게. 풀을 많이 준 탓이야, 풀을. 응? 나 풀 줄게. 사료도 좀 더 넣어줘야지. 응?